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방송연설회 사회를 맡은 조상환입니다. 오늘 연설회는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 비전을 꼼꼼하게 평가해서 유권자들의 올바른 선택을 돕기 위한 자리입니다. 후보자께서는 상대 후보에 대한 지나친 인신공격이나 비방은 삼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기호 칠 번 국가혁명배당금당 송인경 후보의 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살이가 힘드시지요? 가게 문을 닫을 수도 없고 열어놓아도 손님은 없고 내놓아도 팔리진 않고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국민 모두의 고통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힘든 것 누구 때문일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 때문입니다. 누구를 탓하시겠습니까? 회관 지어주고 공원 만들어준다는 선심 공약에 속고 또 속아서 찍고 찍은 저와 여러분 탓입니다. 우리는 고생해도 쌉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폐지하고 내각제를 한다고 여당, 야당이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제왕적 대통령 맞지요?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도 제왕적 대통령이지요? 노무현 자살, 이무, 이, 이명박 감옥, 박근혜 탄핵, 감옥, 이들이 제왕적 대통령인가요? 지금은 제왕적 국회의원 시대입니다. 여당과 함께 내각제 하려는 야당, 믿었던 야당, 진짜 야당 맞나요? 믿을 정당 있나요? 내각제 하면 대한민국 어떻게 될까요? 내각제 꼭 막아야 합니다. 내각제 누가 막나요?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막을 수 있습니다. 국민이 다 죽게 되었는데 선심 공약이 전국에 수천 개입니다.
지역개발로 여러분 살림살이 나아졌나요? 선심 공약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박수 보내는 사람들 제정신입니까? 거리마다 붙어있는 현수막 보세요. 그 엄청난 돈 어디서 나오나요? 국회의원들이 제 돈 쓰나요? 여러분이 피땀 흘려낸 세금 도둑질에다가 마음대로 펑펑 쓰는데 잘한다고 칭찬하고 박수치는 사람들, 그분들 고생 더 해야 합니다. 지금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이 아닌 꼭두각시 대통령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대통령이 나라 망쳤습니까? 국회의원들이 나라 망쳤습니다. 국회의원 특권 폐지해야 합니다. 제왕적 대통령제 때에는 국회의원이 국가 예산 마음대로 못했습니다. 충청의 인물 자민련 김종필 정도는 돼야 백마강 다리 놓을 돈 끌어왔습니다. 지금은 국회의원 삼백 명이 국가 예산 멋대로 합니다. 십구 대, 이십 대 국회의원 선심공약에 박수 보내고 찍어준 분 누구십니까? 이십일 대 국회의원 또 그런 사람 뽑으면 국가 예산 한 푼도 안 남고 나라 망합니다. 국민 배당금 주면 나라 망한다고요? 참으로 답답합니다. 국민 배당금 주면 국가 경제가 살아납니다. 국회의원들이 나라 망친 것을 아셔야 합니다. 국가의 돈은 하늘에서 떨어졌나요? 땅에서 솟아났나요? 국가의 돈 아껴야지요. 국회는 입법기관인 것을 삼척동자도 아는데 왜 국회의원들이 국가의 돈 마음대로 쓰나요? 오직, 오직이라는 유행병이 전국에 퍼지고 있어요. 오직 지역구만 위해서 살아왔다고요? 그들에게 박수 보내는 분들 정신 차리세요. 그들이 정말 지역구만 위해 살아왔을까요? 오직이라는 말 함부로 쓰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에 속는 바보가 되시렵니까? 거리의 현수막 보세요. 기호 칠 번 송인경의 현수막 너무 초라합니다. 다른 후보 현수막, 엄청 큰 현수막 하늘 높이 떠 있습니다. 거대한 여당과 거대 야당은 정당 지원금 수백억씩 받았습니다. 선거하는데 왜 수백억씩 국가 예산 낭비해야 하나요? 국가혁명 배당금당은 정당 지원금 폐지하겠습니다.
징병제 폐지, 수능 폐지, 노조, 전교조, 지방자치, 시의원, 구의원, 교육감 폐지, 교도소 한 곳만 남기고 폐지, 김영란법 폐지. 이렇게 좋은 정책 어느 당에 있나요? 오직 국가혁명 배당금당입니다. 오직이라는 말은 이때에 쓰는 말입니다. 기회는 이번 단 한 번뿐. 다 같이 죽느냐 사느냐, 국가혁명 배당금당을 찍느냐 지금까지의 썩은 정당을 찍느냐, 여러분의 손이 나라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기권하시지 말고 꼭 투표당에 가셔서 국가혁명 배당금당을 찍어 주십시오. 저 송인경의 가슴에 서민의 애환 가득 차 있습니다. 돈 걱정 없는 세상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학교 선생하고 택시 운전하고 교통신호수하고 아파트 경비원 한 사람이 무슨 국회의원을 하느냐고. 판검사 출신, 박사 출신, 귀족 국회 원하시는 분, 그들 찍으면 그들의 종노릇밖에 못합니다. 기호 칠 번 송인경 찍어주시면 코로나 긴급 생계비 일억, 국민 배당금 매월 백오십만 원 지급 앞당겨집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저를 국회로 보내주시면 서민국회 만들어서 국회의사당을 서민을 위한 공간으로, 국회의원 회관을 여러분의 휴식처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국가혁명 배당금당 기호 칠 번 송인경 꼭 찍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회의원 특권 NO! 국회의원 세비 NO! 국민배당금 yes! 감사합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더 활용하시겠습니까?
네, 됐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대전시 동구 선거구 송인경 후보의 방송 연설회를 함께 하셨습니다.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마련한 이 시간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정책과 공약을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사월 십오일 마스크와 신분증 챙겨서 아름다운 선거에 꼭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